8월 한 달 매일 10만원씩 자동 매수했더니 SOXL 마이너스 16%, TSLT 마이너스 36%, TSLL 마이너스 17% 전부 다 마이너스예요. 여러분도 나만 손실? 이라고 생각하셨죠? 오늘 8월 실전 데이터 솔직하게 공개드릴게요. 20일 거래일 동안 총 210만원을 투입했습니다. SOXL 반도체 3배 레버리지 ETF에 1,508주를 샀는데 평균 단가가 31달러예요. 최고가 29.66달러에서 최저가 22.57달러까지 완전 롤러코스터였고 현재 손실률이 마이너스 16%입니다. TSLT 테슬라 2배 ETF는 466주, 평균 단가 26.11달러인데 가장 아픈 손가락이에요. 손실률이 무려 마이너스 36%거든요. TSLL 테슬라 2배 ETF는 371주, 평균 단가 14.8달러로 손실률 마이너스 17%예요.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매월 수익을 냈었어요. 그런데 올해는 2월 이후로는 수익이 안 나고 있습니다. 특히 레버리지 ETF들이 계속 마이너스 구간에 있어서 자동 매수를 하고 있지만 누적 손실이 쌓이고 있는 상황이에요. SOXL은 반도체 업종 전체가 부진하고 TSLT와 TSLL은 테슬라 주가가 예상보다 회복이 안 되면서 계속 손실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. 같은 기간 S&P 500은 마이너스 2.4% 정도였는데 레버리지 ETF들의 변동성이 훨씬 컸죠. 달러 코스트 에버리징으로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더 많이 사긴 했지만 전체적인 하락 추세를 못 이겨낸 상황입니다. 현재 평가액이 약 7,160만 원 정도 되니까 대략 1,800만 원 정도 손실이에요. 작년에는 매월 플러스였는데 올해는 정말 다르네요. 이렇게 8월 실전 기록을 솔직하게 공개했습니다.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 게 투자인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자동 매수 경험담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